한 줄 시가 시장기쯤 잊게 할 진실이래도 무엇으로 주린 배를 채워줄 수 있겠나만 가난한 마음의 살을 살로 부빌 체온이야. 한 줄 시가 지상에 남아 흩어진 가슴을 꿰고 황량한 삶의 창에 문득 등을 켜 든다면 가다간 달무리 쓴 적막 풍금쯤은 안되겠나. 고삐 풀린 야생마가 초원을 마구 달리듯이 온갖 질곡의 끈에서 허울 벗듯 풀어지면 명명한 바람 한 가닥 내어주진 못하겠나. 시가 이 지상에 남아 꺼져가는 연민들의 이마를 적셔주고 핏줄을 다시 굴려 살아서 찾는 삶의 의미를 일깨울 수 있다면 그해 겨울 몹쓸 추위 언 손을 녹여가며 삶의 시린 매듭을 요모조모 짚어가노라니 밤새운 베개 머리맡에 눈을 굴리던 한 줄 시여. 시가 이 지상에 남아 메마른 갈피마다 눈 뜨이는 모닥불로 목숨을 지펴준다면 기도의 풀무로 달군 언어들에 입맞추리.
밤 커피가 두려운 날은 시가 배밀이 하는 시간, 파도 거센 바다에 뜬 섬 하나로 흔들리고 생애를 건 흰 종이 위에 선지피듯 잉크 자욱. 시가 이 지상에 다시 만의 얼굴로 깨어나 볼 수 없음을 보게 하고 들을 수 없음을 듣게 하여 우리들 앞에 이거다 싶은 구원으로 남는다면. 시가 이 지상에 다시 만의 얼굴로 깨어나 볼 수 없음을 보게 하고 들을 수 없음을 듣게 하여 우리들 앞에 이거다 싶은 원으로 남는다면.